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음, 아이피브이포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위키백과에 이렇게 접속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보시고 어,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셔서 한번 내용 한번 보시, 읽어보시는 것도 괜찮겠죠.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고요. 음, 여기 있는 내용과 같이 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기본적으로 좀 알고 가면 좋은 것들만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아이피브이포와 아이피브이식스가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가 있는데 아이피브이식스는 하지 않을 거고 아이피브이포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 수업을 듣고 나머지를 이제 하다 보면 뒤에 제 강좌들을 보다 보면 조금 더 이해가 잘 되겠죠. 음, 자, 우선 우리가 두 가지를 좀 알면 되는데 공인 아이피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사설 아이피가 있어요. 사설 아이피 이렇게 두 개로 나누어지고, 요 공인은 무엇이냐, 사설은 무엇이냐, 우리가 이런 것들을 현재 수업을 마치고 나면 아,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아이피는 우리가 알고 있는 십진수로 표기를 하게 되면요, 영 점 영 점 영 점 영, 영이죠. 다 영이에요. 영에서부터 얼마까지 사용하냐면 이백오십오 점 이백오십오 점 이백오십오 점 이백오십오 요, 요 숫자 범위 안에서 사용하는 게 아이피브이포예요. 그래서 I, 어, 한글로 되어 있네요. 아이피브이포 이렇게 됩니다. 요 숫자 범위 안에서만 어, 사용을 해요. 컴퓨터는 예, 이진수를 쓰겠죠. 그래서 이진수를 이제 표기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개예요. 팔 비트죠. 그래서 비트로 표기를 해요. 그래서 자, 여덟 개 점, 자, 이렇게 여덟 개. 여덟 개씩 점으로 구분하고요. 총 삼십이 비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삼십이 비트를 쓰고 다시 한번, 자, 어디까지? 일을 주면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자, 그래서 여덟 개예요. 똑같이 팔 비트. 자, 쓰고 점 이렇게 하게 되면 점은 세 개가 오죠. 세 개가 오고요. 총 여기서 여기까지 점을 빼고 글자를 세어 보시면 서른두 개예요. 팔, 사, 삼십이죠. 네, 그래서 이렇게 표기가 됩니다. 비트수도 이렇게 표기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거, 이 범위 내에서만 아이피가 할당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위에는 사람이 알아보기 편한 거, 밑에는 컴퓨터가 아무래도 알아보기 편하겠죠. 그래서 일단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위에 있는 거 요거를 영 점 영 점 영이, 요 값이 영 점 영이 되죠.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고요. 최대 표현할 수 있는 거 일이 팔 비트면 이백오십오, 이백오십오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렇게 끝났어요. 음, 이 부분을 이제 잘 이해해 두시는 게 좋아요. 당연히 어, 그렇게 어렵지 않죠. 어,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저기 있는 아이피를 우리가 여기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점으로 구분이 되어 있잖아요. 점. 음. 요거는 사람이 편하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삼십이 비트를 하나로 놓고 우리가 뭔가 계산을 하게 되면 복잡하죠. 그래서 어, 점으로 구분을 해 놓게 되면 어, 그러니까 윗부분에 요 부분만 계산할 때는 여기만 계산하면 되죠. 전체를 계산할 필요 없잖아요. 수치도 줄어들고 예, 편하겠죠. 그래서 사람이 편하기 위해서 아, 점을 찍어놨다 이렇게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음, 우리가 이제 알고 있어야 되는 것 중에 자, 저 아이피브이포라는 저 숫자를 한번 A 클래스, B 클래스, C 클래스, D 클래스, E 클래스 이렇게 다섯 가지로 나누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웬만한 자격증 시험에 잘 나와요. 아이티 관련 자격증 시험에 약간 좀 상식 개념으로 좀 잘 나오는 거니까 이번에 확실하게 이해해 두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러면 어, 우선은 어, 숫자로 되어 있는 거, 숫자로 되, 어, 다 숫자죠. 음, 십진수라고 적을까요? 음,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숫자로 되어 있는 십진수로 되어 있는 이 항목의 클래스별 나눈 거를 한번 제가 어, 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A, B, C, D, E 이렇게 나누어지겠죠. 그래서 여기도 뭐 적을까요? 클래스, 음, 클래스 적고, 자, 컨트롤 C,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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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네, 컨트롤 C, V 잘했죠. 음. 자, 이렇게 다섯 개로 나누었습니다. 음, 얘는 영부터 시작해요. A 클래스는. 그래서 당연히 영부터 제일 위에 있으니까 영부터 범위를 나누면 되겠죠. 백이십칠 점 이백오십오 점 이백오십오 점 이백오십오까지입니다. 그래서 이게 A 클래스 범위입니다. 그러면 B 클래스는 얼마인가요? 자, 이건 백이십칠 끝났으니까 얼마부터 시작하면 돼요? 백이십팔부터 점 영 점 영 점 영 이렇게 여기서부터 우리가 시작하면 되겠죠. 그럼 얼마까지요? 백구십일입니다. 백구십일 점 이백오십오 점 이백오십오 점 이백오십오 계속 이렇게 적어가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띵, 예, 콜론 적었어요. 그 다음에 얼마?
네, 여기가 백구십일 점 끝까지니까 당연히 백구십이가 떨어져야 되겠죠. 점, 아이고, 영 점 영 점 영부터 범위가 가면 되겠죠. 그 다음에 둘둘 삼 점 이백오십오 점 이백오십오 점 이백오십오. 자, 그러면 D 클래스는 둘둘 사 점 영 점 영 점 영에서부터 얼마요? 이삼구 점 이백오십오 점 이백오십오 점 이백오십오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E 클래스, 자, 당연히 이백사십 점 영 점 영 점 영. 마지막 게 제일 어려워요. 마지막 거는 이백오십오 점 이백오십오 점 어렵죠. 숫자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자, 요렇게 A 클래스, B 클래스, C 클래스, D 클래스, E 클래스 이렇게 다섯 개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되는 게 D 클래스와 E 클래스는 우리가 사용하지를 않습니다. 자, 아이피가 범위가 전체적으로 나온 것 같아요. A 클래스, B 클래스, C 클래스, D, E 나누기도 했고, 어, 우리가 십진수와 그리고 나머지도 봤어요. 이진수로도 봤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빼서 나갈 거, 그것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loopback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한글로 loopback 이렇게 적을게요. 음, L O P B A C K요. Loopback. 자, 요 주소가 있습니다. 요 주소는 백이십칠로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로 제일 많이 쓰는 게 영 점 영 점 일 그러면 자기 자신이다, 이렇게 많이 나타내죠. 그래서 이걸 loopback 주소입니다. 자기 자신을 나타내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테스트할 때 많이 써요. 그래서 얘는 영부터 백이십칠로 시작되는 건 다 loopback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백오십오, 이백오십오, 점 이백오십오 이렇게 하면 loopback이에요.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제일 많이 쓰는 거는 이거예요. 네, 이걸 제일 많이 써요. 이 주소 나오면 loopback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요 백이십칠 대역은 다 빼버리면 되죠. 어, 여기에 있는 A 클래스에 있는 요 loopback 주소요. 요건 빼버립니다. 그냥 loopback으로 외우시면 돼요. 자, 일단 그렇게 외우세요. 자, 그 다음에 어, 요걸 쳐 내릴까요? 제가 계속 이어서 할게요. 요거 뒤에. 자, 사설 아이피를 또 빼면 돼요. 사설 아이피 이렇게. 음? 자, 사설 아이피가 있습니다. 어, 여기 위에 보이시죠? 공인도 있고 사설 아이피 있는데, 우선 이제 요거를 우리가 학습하게 되면 사설 아이피는 확실하게 알게 되겠죠. 음. 자, 사설 아이피는 A, B, C까지 있습니다. B, C 이렇게 어, 클래스별로 사설 아이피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똑같이 제가 복사를 해서 붙여넣기를 하도록 할게요.
자, A 클래스의 사설 아이피는 십으로 시작돼요. 십 점 영 점 영 점 영. 자, 범위가 돼 있어요. 십 점 얼마 적을 것 같아요? 이백오십오 점 이백오십오 점 이백오십오 이렇게 적겠죠. 자, B 클래스는요, 백칠십이 점 일육부터 시작하는 건 다 사설입니다. 그래서 백칠십이 점 일육 이렇게 하고요. 백칠십이 점 삼십일까지예요. 그래서 점 이백오십오 점 이백오십오 이렇게 되고요. C 클래스는 백구십이 점 일육팔 점 영 점 영 번입니다. 그리고, 어, 백구십이 점 백육십팔 점 이백오십오 점 이백오십오. 네, 이렇게 되면 사설 아이피입니다. 음, 정지해 놓으시고, 어, 암기를 하시면 돼요. 어, 네트워크 관리사 같은 시험이 있어요. 그래서 네트워크 관리사 시험 보시면, 음, 어, 프로토콜이라든가 아니면 이런 아이피 그리고 시스템 같은 거 이런 것들에 대한 기본 개념이 나와요. 정보통신 이런 거. 어, 어쨌든 그 얘기를 왜 하냐면 그 시험에 이제 이 문제들이 상당히 많이 나와요. 어, 문제가 좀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상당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어떻게 나오냐면, 어, C 클래스의 사설 아이피를 고르시오. 나와요. 그리고 이 아이피는 어느 클래스인지 고르시오. 이 loopback 주소를 고르시오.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다 찾을 수 있죠. 내가 자 백구십이 점 삼십이 점 영 점 백 어느 클래스예요? 그러면 C 클래스예요. 그러면 그거는 사설 아이피입니까? 공인 아이피입니까? 이러는데 공인 아이피죠. 왜? 여기 사설 아이피에 보니까 백구십이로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속하잖아요. 근데 얘 백육십팔, 여기 요 두 번째 자리가 백육십팔이 나와야 되죠. 네, 그래서 어, 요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여기 백육십팔 이렇게 나오니까 얘는 사설 아이피인데 아까 제가 삼십이라 그랬죠. 그래서 어, 그냥 즉흥적으로 한 거예요. 예, 그 뭐 숫자 의미 두지 마시고 그거는 공인 아이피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요 두 개를 빼요. 빼면은 공인 아이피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요 두 개를 뺀다. 그러면 공인 아이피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 수업 들으시면서 공인 아이피, 사설 아이피 이렇게 나오면 이해가 되겠죠? 어, 사설 아이피 대역은 꼭 외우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어떤 경우에 많이 쓰냐면 방화벽 이런 거 사용하시면 뭐 방화벽 장비 뭐 웬만하면 다 들어가 있죠. 어, 현장에서도 많이 사용하는 방화벽 장비들은 대부분 나트나 이런 기능들이 어, 지원이 돼요. 그럼 거기에 나트 같은 거 사용할 때 내부적으로 우리가 사용할 때는 사설 아이피를 사용을 해요.
공인 아이피를 사용을, 물론 공인 아이피가 뭐 남아 돌거나 이러면 공인 아이피 그대로 사용하면 되겠죠. 그런데 보안상도 사설을 쓰는 게 더 좋아요. 그래서 외부에 노출이 덜 되게 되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어, 사설 아이피를 많이 사용합니다. 여러분들 또 집에 혹시나 여러분 가정집 이런 데 보면 계속 공유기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어, 공유기에 사설 아이피를 써요. 그래서 여러분들 회사나 아니면 집에 가서 command 창에서 아이피 config 쳐서 확인해 보시면 요 숫자 범위 안에 있으면 우선은 공유기를 사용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이해되셨죠? 그래서 아이피 config 쳐서 나오는 아이피만 보면 아, 여러분들이 공유기를 사용하는지 안 하는지 알 수 있는 겁니다.